오늘 보실 말씀은 시편 14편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시편 14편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네, 한 구절씩 봉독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오늘은 시편 말씀을 좀 볼까 합니다. 시편은 하나님에게 참 관심이 많은 책입니다. 하나님께 관심이 많아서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미워하시기도 하는 그 사람에게도 관심이 많은 책이에요. 그래서 보고 있으면 참 재미가 있는데, 그럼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느냐? 두 종류이죠. 성경에서 찾자면 가인과 아벨입니다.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관심을 참 많이 갖습니다. 의인은 어떠한가? 악인은 어떠한가? 의인은 어떤 특징이 있고 악인은 또 어떤 특징이 있는가? 이런 세세한 질문들이 연속적으로 시편 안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시편 1편의 첫 절부터 등장하죠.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복 있는 사람, 복이 있습니다. 어느 쪽일까요? 양쪽 둘 중에서 의인입니다. 그죠? 의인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고 점점 그리고 1편 3절까지 그 의인에 대한 설명이 쭉 이어집니다. 그럼 악인은 언제 나오냐? 시편 1편 4절에 딱 한 문단으로 나오죠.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의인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다가 드디어 4절에 가면 그 악인은 그 반대라는 거죠. 굉장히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악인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만한 자리에 앉기를 계속 원한다면, 혹은 계속 사람의 그 꾀를 낸다면, 죄인의 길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면 그게 악인이라는 거죠. 최근에 나온 이 코로나 검사 키트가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15분 만에 그 검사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의인과 악인을 검사하는 시간은 15분이 뭐예요? 15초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나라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 사람인가? 10초면 분별이 나버리죠. 목사님 너무 이거 과하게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볼 필요가 있나요? 여러분, 사실 이 문제는요, 더 과하게 표현해도 될 정도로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이 말하는 어리석은 자, 이 악인이 갖고 있는 그 필수적 요소의 첫 번째가 바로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1절은 마치 순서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먼저 악인의 이 속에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어있어요. 한 단어로 하면 무신론이라고 하죠. 하나님이 없다는 그 마음이 이 안에 있으면 두 번째, 부패하고 부패가 일어납니다. 그 상태와 조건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인데 어떤 시기로 변화가 일어날까? 히브리 원어로 부패를 시헤트라고 하는데요. 동요가 되는 상태, 타락이 되어가는 상태, 파멸되어가고 무너져가고 있고 더러워지고 있는 그런 상태, 정한 것이 더 이상 정한 것이 되지 않는 그런 변화를 말해요. 그럼 그 변화가 낳은 열매, 그 부패가 낳은 열매들은 어떨까요? 행실이 가증하게 되죠.
누구의 눈에, 대체 누구의 눈에 그 행실이 가증스럽게 보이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눈에 그 모든 행실이 가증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차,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결국 그 악인에게는 어떠한 선도 남아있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선, 어떤 아름다울 것도, 어떤 기뻐하실 것도, 어떤 존귀해 보이는 것도 없이 되어버리는 이 악인에 대한 그 순차적인 설명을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순서는 바뀔 수가 없습니다. 마치 선을 행하지 않다가 거꾸로 선을 행하지 않다가 행동이 가증스럽게 되고 부패하게 되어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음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음식도 딱 그렇습니다. 신선하면 어떤 냄새도 나지 않아요. 오히려 향기가 나죠. 그러나 그 안에서부터 상태와 조건이 썩어가기 시작하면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악취까지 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악인들의 모든 악행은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순서의 기초가 되고 있는 왜 악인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지식이 없으니 그 존재를 부정하고 싶어 하죠. 그럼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을까요? 이 질문의 답은 더 간단합니다. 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가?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 첫 번째 주제와 만나게 돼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는 말과 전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동일한 이야기, 동일한 소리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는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악인들의 그 속에 있는 그 원초적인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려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누구신지 알려면 그를 증언하는 이 말씀을 깊이 보아야 하죠. 그런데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 혹은 말씀을 들을 때는 그 말씀에 대해서 믿지만, 하나님을 믿지만 그것이 길바닥에 뿌려진 것과 같아서 세상에 나와서 다 주워 먹혀버리고 말고 태양에 다 말라 비틀어버리고 믿지 않는 자들과 마음과 행동을 같이 하게 되면 2절 3절 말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그리고 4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데 어떻게 여호와의 그 이름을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다 연이어져 있지요. 오늘 말씀 안에. 결국 이 과정이 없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생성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은 없다라는 마음이 틀어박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이 단계를 거쳐 오신 줄로 알지만 세상 속에 악인이 있고 의인이 분명히 존재하듯이 교회 안에는 어떨까요? 교회 안에도 의인과 악인이 존재합니다. 누가복음 13장 23절에서 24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타작 마당의 때에 모아서 곳간에 드리는 알곡이 있는가 하면 절대 꺼지지 않는 그 불에 던져버리는 쭉정이가 있다는 그 말씀과 매한 가지지요. 교회 안에는 의인이 있고요, 악인이 있습니다. 알곡이 있고요, 가라지가 있어요.
왜 그 가라지를 뽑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그것을 뽑을 때 알곡도 함께 손상이 될까봐 뽑지 않으십니다. 그 타작 마당의 때에 검수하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마무리를 지으시죠. 사랑하는 전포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계속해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의인이 맞습니까? 의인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삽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바로 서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정말 믿음으로 바로 서는 자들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그 증거들을 소망하고 품으며 살아갑니다. 보이는 것들을 탐내하기보다 강하게 들려오는 그 음성을 탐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허기를 채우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 악인처럼 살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는도다. 평범한 나에게는 놀라움이 되어주시는 그 말씀, 때로는 교만한 나에게 겸손함이 되어주시는 그 말씀, 나는 미래를 알 수 없지만 다 계획이 있으신 말씀, 그리고 고단한 인생에도 단비가 되어주시는 너무나도 달콤한 그 말씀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가득히 사랑하시는 그 의인됨으로 즐거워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주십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의인된 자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모든 예배와 모든 모임 속에 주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들이 모아지고 하나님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세상을 이길 힘을 얻게 하여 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악인과 같이 되지 않고 의인의 정체성으로 그 말씀으로 찾아 누리게 하시고, 특별히 현 세대와 다음 세대의 신앙의 줄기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께 등 돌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정의 자녀들이 모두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회복의 역사를 이 시대에 또한 허락해 주시라고 우리가 이 들은 말씀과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나라와 교회와 열방을 향해 선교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그리고 개인 기도하시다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